불교신문 하정은 기자는 2025년 9월 25일 오는 11월 1일 열릴 제13회 금강경 강송대회를 앞두고 출전팀들이 시연회를 통해 연습에 매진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금강선원 신도들로 구성된 단체팀은 평균 연령이 70대 중반을 웃돌지만 우렁찬 음성과 정성스러운 독송으로 젊은이 못지않은 실력을 선보였습니다. 시연회에 앞서 상영된 혜거 스님의 영상 법문은 신도들에게 다시금 수행의 마음을 다잡게 했고, 주지 성안 스님은 금강경 강송이 일상 속 수행과 정진의 큰 인연이 되길 바란다고 격려했습니다. 강송회 실무를 맡은 최미란 국장은 혜거 큰 스님이 남겨주신 복의 씨앗을 이어가는 길이라며 모든 불자들의 도전을 당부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개인과 단체 모두 참가할 수 있으며 개인은 필기와 강송, 단체는 합송으로 실력을 겨루게 됩니다. 대승사상을 밝히고 실천하는 금강경 수지독송의 전통은 오늘도 신도들의 열정과 정성 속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을 읽다 선재였습니다.